구간입니다.
잠시 티맵을 내비게이션을 꺼야 될 것 같아요. 끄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시편 31장 다시 처음부터 읽어볼게요. 지휘자를 따라 부르는 다윗의 시. 여호와시여, 내가 주께 피하니 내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의로우심으로 나를 건지소서. 주님의 귀를 내게 기울이셔서 나를 속히 건지소서. 내가 피할 바위와 나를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님은 나의 반석이시며 산성이시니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인도하시고 이끄소서. 그들이 나를 위해 비밀리에 쳐놓은 그물에서 나를 건지소서. 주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내가 내 영을 주님의 손에 맡기니 여호와 진리의 하나님 주께서 나를 구속하실 것입니다. 나는 헛된 우상들을 섬기는 자를 미워하고 여호와만 신뢰합니다. 내가 주님의 인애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니 주께서 나의 고통을 보시고 내 영혼이 환난 중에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주께서 나를 대적의 손에 넘기지 않으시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서게 하셨습니다. 여호와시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고난이 있으니 근심으로 내 눈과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슬픔으로 내 생명이 다하고 한숨으로 내 해가 다 갑니다. 내 죄악으로 내 기력을 소진하고 내 뼈들이 쇠약해졌습니다. 내가 내 모든 대적과 내 이웃에게 조롱을 당함으로 내 친구가 겁에 질리고 길에서